2일행번 첫 동기 등산 잘 마무리했습니다. 안녕.
안녕.
소맥이들 안녕. 그 view 한번 뒤쪽에 오.
명로형 가고. 재밌었어.
반갑습니다.
별관이구나. 유튜버가 다 됐거든.
등산복이랑 자켓, 그다음에 목 워머, 모자, 귀도리, 저 핫팩 가방에 이제 먹을 거랑 포카리 스웨트 챙겨서 갈 생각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등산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얍.
문이 열. 이번 역은 6호선 경의중앙선.
동기분들 어디 계신가요? 오늘 우리가 오를 안산. 안녕 소맥이들. <laughs> 저희 이제 일단 동기들이랑 다 만났고 이제 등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자기소개 한 번씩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신입행원 박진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강한승입니다. 아, 이쪽은 그 퉁퉁이 너 뭐 닮았다 너?
나 마니또가 날이 찐 것 같아.
아 그래? 까먹은 것 같아. 나 윤문식이야.
마니또님.
등민이들을 위한 컨텐츠를 한번 길 건너서 이제 출발합니다. 고고. 유튜브 이게 촬영 처음이어가지고 나 내 맞박이 이렇게 넓은지 지금 알았네. <laughs> 어? 설마 지금 막힌 그런 상황? 위기를 맞은 안산 원정대. 그리고 저 앞쪽에 보이시는 게 인왕산. 다시 등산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산을 많이 가신다고요?
아, 네. 산 좋아합니다.
산.
저희 원래 고향에 산이 많아서.
고향 어디시죠?
제 고향은 <laughs> 제주도입니다.
오, 산이 많다는 게 오름과 한라산?
그렇습니다. 고등학교 때 공부 안 되면 이런 허세 한번 날려주고.
아, 저도 군대. 저희는 안산 봉수대를 갔다가 이쪽으로 내려와서 여기에 지금 무악재 하늘다리? 그래서 이걸로 건너서 이쪽 인왕산도 한번 같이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고고고. 서울에 있는 산은 어디 어디 가보셨어요?
저는 안산, 인왕산, 그리고 북한산,
오, 한승님은 아까 뭐
연인산으로 등산을 처음 배웠고요. 그 이후에 소백산, 지리산, 오대산도 가서 가보고,
오, 오대산.
덕유산도 갔어요.
눈 와서 뭔가 더 운치를 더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왠지 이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죠? 저는 안산은 이번이 두 번째인데 생각보다 이 길은 처음 와봐서 새롭네요. 되게 좋고
진짜 산에 온 것 같습니다.
진짜 생각보다 산이야. 생각보다 산. 저희 그래도 다 같이 왔는데 이거 한번 해야 되지 않습니까? 소백산맥 화이팅!
화이팅!
그 다음에 뭐였지? 21행번?
2일행번 2일행번 화이팅!
21행번 화이팅! <laughs> 저기가 봉수대. 저희 이쯤에서 인터뷰. 진수님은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뭔가요?
저는 양치를 합니다.
일어나서 무조건 양치를 먼저 한다?
그렇습니다.
스마트폰 보는 것보다도? 인터뷰 타임. 본인의 가장 이거는 누구한테든 자랑할 수 있다.
사운드가 절대 안 채워지지 않게 풍성하게 채워지게끔 하는 건 자신 있습니다.
근데 오디오 자체도 좋으신데요? 잘 자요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잘 자요.
한승님, 공식 질문. 아침 일어나서 가장 먼저 뭘 하시는지.
저는 물을 가장 먼저 먹는 것 같습니다.
물 가장 먼저 마신다? 그럼 가장 잠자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는 일.
알람이 설정되어 있는지 다시 맨날 확인합니다. <laughs>
자기 전에. 그렇게 산업은행이 항상 날 피말. 쪽이 저희 꼭대기 올라갈 봉수대고, 이쪽 반대편에 있는 산이 이제 인왕산인 거. 동네 뒷산인데 사실 여기는. <laughs>
소백산이라고 해도 소백산.
아니 너네 옷 때문에 안 입어. 나처럼 입어야지 소백산인 줄 안다고. <laughs>
어떤 옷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옷을 입고 와야지 이제 소백산인 줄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자, 영롱님 지금 뭐가 보이십니까?
저기 앞쪽에 인왕산? 그리고 저 뒤쪽에 저게 북한산인가 북악산인가.
저 너머가 북악산일 것 같고. 그 너머에 있는 게.
Good! 저희 이제 올라가서 곧 정상 올라올 것 같은데요. 가서 김밥 먹고 가져온 간식 같은 거 먹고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와, 봉수대.
한 해 다짐 한마디씩 해주시죠.
새로운 지점이나 부서로 배치를 받을 건데 잘 적응을 해놨으면 좋겠어요. 저도 모자란 신입 안 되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기 이 안산 능선이고 서울의 랜드마크 남산. 맛있겠다.
오,
잘 먹겠습니다. 서울에. 아, 잘생겼다, 진수. 이 지금 각도 너무 좋아.
드디어 됐다. 오. 맞아. 소감이 어떠십니까?
등산은 봄에 하세요. 원래 컵라면도 사올까 했는데 이미 등산복도 과한데 거기다 컵라면까지 하면
<laughs> 올해 2개월밖에 못했어, 경제.
이가 있었다고. 와, 근데 됐네.
2개월만 합격. <laughs>
일따봉, 쓰리따봉 드립니다.
일따봉.
여기 봉수대에서 이제 다시 내려가서
여기 요렇게 그 하늘다리 있는데 그거 뒤로 넘어가서 이렇게 쭉 올라가서 절 올라서 저쪽에 그 성곽길 있는 대로 한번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사직공원으로 내려가는 코스로 가려고 합니다. 그럼.
안녕. 김현식 재밌었지? 경치 너무 좋아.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 형이 성에서 간다면 나 가서
그러니까 나 약간 막 주도해서 몇 명 데리고 간다고 막 할 텐데.
맞아, 뭐 차는 빌리면 되고. 맞아. 나도 운전할 줄 알아가지고.
근데 사실 제일 문제는 눈이랑 날씨였어.
나도 그러니까 나 원래 의경 갈 생각이었어가지고.
이제 내려와서 무악재 하늘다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게 2017년도쯤? 16년도 이때 생겨가지고 요새 이렇게 걸어서 올라갈 수 있어요.
재밌겠다.
그래서 이렇게 데크를 따라서 성곽길이구나. 이렇게 내려가면 사직공원 쪽이 나오거든? 공식 인터뷰 질문. 산업은행 입행 후 가장 먼저 한 일은?
동생하고 술을 마셨습니다.
한승님은 가장 먼저 한 일.
저는 바로 부모님한테 전화했습니다. 저도 합격했다고 말씀드렸어요.
부모님 말씀은 어떠셨어요?
산업은행이 어느 회사냐? 저기 저희 종로 지점이 보입니다. 어디요, 어디요?
오, 어디요, 어디요?
맞습니다.
오, 진짜요?
네, 저게 종로 지점. 대박.
대박이네.
와, 근데 종로 지점이 여기서 바로 보이는군요.
저기 있습니다. 정문 바로 앞에 있어서 위치도 되게 좋습니다.
와.
모두들 종로 지점을 한 번씩 <laughs> 근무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이제 청와대, 청와대 저기 보이네요.
블루하우스가 보이네요. 오, 충성.
블루하우스 충성.
<laughs>
충성, 충성. 아, 멋있다. 여기가 종로 지점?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네, 이거, 이거.
이게 종로 지점이군요. 오, 잘생긴 우리 이일 행원 저 빼고 저는 윤문식입니다. <laughs> 소백산맥이라고 해도 믿을 만한 등산복. <laughs> 근데 진수 진짜 잘 탄다.
약간 정상이 가까워지면은
더 이상 이제 말할 힘이 없다. 네, 이제 저희 정상에 왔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저기가 아까 그 종로 지점 있는 데고, 저쪽에 우리 본점 있는 여의도 쪽. 여기는 뒤에 우리 안산. 2일행번 첫 동기 등산 잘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조심히 하산하고 식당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 소맥이들 안녕.
안녕.
저희 이제
가자. 영로 형을 가고 있는데
재밌었어? 나는 그렇게 생각해. <laughs> 소맥? 엠블럭 잘했어?
물론 끝났지.
오.
감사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나.
유튜브는 끝나지 않았다.
이게 별관이구나.
유튜버가 다 됐거든.
미스터 트롯.